아, 같은 팀 자리야야! 내려가봤자 할 거 없거든. 피 삼십일이어서.
그래? 아!
일단은 오늘은 브론즈 실친을 데려왔는데요. 친구가 배치 두 판을 집에서 봤다고 해서 세 판은 여기서 같이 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지난 시즌 천사백사십삼 점 보은한 거는 벗겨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브론즈로 마감을 해가지고 과연 브론즈 배치고사 보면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봅시다.
만족한.
Let's go.
웃는데?
야, 생각보다 빨리 잡힌다?
아까 보니까 오늘 내 에임 상태가 좋아.
혹시 지금 뭘 보고 때리고 있는 거야?
뭘 봐야 돼?
뭐라도 봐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어, 이걸 포커싱 해야겠어.
아, 포커싱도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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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오, 좋았다. 튕겨내기 타임 좋았다. 나이스. 브론즈 분들 중에 영웅 여섯 명 뭉쳐있다고 대충 맞아라 던지는 분들 있는데 안 돼요.
음, 좋아. <laughs> 어우, 아, 아.
첫 번째 용검?
얍. 얍. 아, 얍. 아, 아. 어, 어떻게 했어야 됐어? 첫 번째 용건을.
한 사백칠십팔 가지 정도 얘기해줘야 되는데, 첫 번째, 상대방 씨씨기 확인해서 탭을 눌러야 돼.
해야 됐어? <laughs> 아니, 어.
팀에 아나가 있고 뭐 아나 뽕을 가던가 맥크리가 있다 그러면 섬광 빼고 가야 되겠지?
아, 그러네. 어. 뭐 하고 있어?
어, 어 이거 잡고 뽕 받았네?
뭐 하러 와야지?
튀어!
아!
아니 뭐 하는 거야? 왜 거기서 용검을 꺼내? 나이스 좋았어.
아!
시프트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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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맥크리고!
아! 어디 하나가 어딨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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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빛났단 말이야. 피드백을 좀 빨리, 한 삼 초 빨리.
오케이, 삼 초 빨리. 뭐부터 봐야 되겠어?
뭐부터 봐야 되지? 디바? 루시우!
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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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루시우!
그 다음 뭐 봐야겠어?
아! 에, 디바!
디바 나이스. 그 다음에 맥크리 나이스.
맥크리! 크리! 맥크리! 어.
좋았다. 오, 뒤도는 플레이 좋아. 아!
아!
같은 팀 자리야야! 아니 아나
<laughs> 잠깐만.
나이스.
안녕.
여기 시메트라 좋아. 정확히 집어줄게. 여기다 설치해.
오케이. 오!
오, 설치. 타 타 타 타 타.
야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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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봐주세요! <laughs> 나타? V가 뭐야?
타 타 타 들어가.
오케이.
뒤로 빼. 아니 야, 따개비 설치해.
아! <laughs> 여기다가?
하고 세 개 설치해놔.
어, 알았어.
됐어 됐어.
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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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맥크리필 맥크리필. 아, 까비.
아, 오, 바스가 있었네.
어, 디바 탄다. 디바는 왜 타는데 한참 걸려. 디바 왜 안 타? 타려다가 순간이동기 타자마자 따개비 그냥 너가 원하는 데 탁탁탁 설치해 빠르게. 그 다음에 딜해야 돼, 좌클릭으로.
오케이.
오케이?
궁은?
너 깔고 싶을 때 저 아까 거기 자리에다 타고 궁 써. 타고 궁 써.
하고, 궁 써! 궁 써!
궁을 써. 궁을 써. 써 써 써 써 써.
아, 가자!
아, 야, 그거 내려가. 따개비 설치 두 개 하고 따개비 설치하고.
내려와! 내려와! 내려.
바스티온 왼쪽에 있잖아. 야, 바스티온 왼쪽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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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오케이.
아하, 아, 딴 거 하자.
아.
안 된다. 야, 시메트라 안 된다.
<laughs>
여기 메이 진짜 좋아. 벽만 설치해주면 그냥 무조건 한타 이기거든. 상대 탱커만 딱 받아주면 돼. 딱 올 거거든.
따라가서 올 거야.
갈라.
갈라.
갈라. 어, 어, 갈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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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랐다.
갈라. 어? 아! 아!
나이스.
오. 와.
야, 메이 벽 잘 썼어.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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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아.
오, 나이스.
아.
시프트 잘 썼고.
아. 오.
시프트 시프트 딱 쓰고 눈앞에다 벽 쳐. 나이스. 그럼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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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나이스, 올렸다.
노려.
그리고 친구분이
친구분 되게 잘생기셨다고요?
어, 감사합니다.
되게 잘생.
아!
집중해.
아, 알았어.
내가 알아서 할게. 방송은 내가 해. 너 경쟁전 하라고. 맥클 올려. 맥클 순간공격 딱 올리고 헤드샷 빵!
맥크리, 맥크리를 올려. 어, 어, 밀었어.
야, 루시우가 잘했다 이번 건. 계속 올려. 얼리기만 해도 일 인분이야. 너 어차피 우클릭 싸봤자 에임 안 좋아서 안 맞거든.
얼리자. 디바 어딨어? 디바 어딨어?
그냥 좌클릭이라도 얼려.
또 그게 내 역할이구만.
얼리면 팀원들이 정리해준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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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지 마봐.
응, 계속 얼려. 계속 얼려. 어, 야, 에임.
아!
오!
오!
야, 앞에다 벽 쳐. 바스티온 조심해야 된다. 말했다. 바스티온 조심해야 돼.
아!
나이스! 궁극기 먹히냐? 안 먹혔어.
아!
나이스! 바스티온 조심해야 된다. 나이스!
오케이, 오케이.
야, 아나도 잡았어. 이거를 메이가?
어, 어디 갔어? 어디 갔냐?
뭐야, 디바 낙사했어. <laughs> 야, 바스티온 거기 거기 헤드고 안 해?
야, 야, 아,
얼리는 거 좋다. 라인 얼리는 거 좋다. 라인 얼렸다.
가, 가, 아, 좋아, 아, 좋아, 아,
어, 아, 야, 그 어깨를 때리면 어떡하냐. 궁극기 써! 마지막 한타야. 아끼지 마. 아, 우리 팀원들이 해줄 거야. 기도해 이제는.
잘 좀,
나이스! 이것이 바로 네 스스로한테 이 스킬을 쓰면 체력이 늘어나.
아, 뭐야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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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애쉬도 하고 싶어. 아, 애쉬는 알려줄 수 있어?
애쉬는 다이아팀 갔을 때 도전하는 걸로 할까?
아, 알았어.
한번 아, 애쉬에서 다이너마이트 깨볼래? 던진 다음에 한번 해봐.
호이, 아, 아, 오, 아, 뭔데?
오! 근데 지금 문제가 뭔지 알아? 저거 바라보는 동안 네 뚝배기가 날라가.
어, 어디?
뚝배기.
어, 봤어?
뭐야?
이게 내 순간적으로 반응 속도가 되게 좋단 말이지.
어, 뭐지? 핵의심 바뀌었는데?
애쉬 핵이야.
아, 근데 당연한 거죠? 나 핵이니.
스크린샷 찍어놔.
<laughs> 그래?
브론즈 배치고사에서 핵의심을 받았다?
아, 그래?
썸네일 각이거든?
이게, 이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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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!
오! 또 잡았어!
잠깐만.
애쉬 웰케 잘해.
애쉬 왜 이렇게 잘해 나왔는데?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핵의심 받은 브론즈 친구 해명 갑니다.
야.
오, 야, 근데 애쉬도 은근 잘 맞춘다?
핵 같아.
핵 같대 또.
아, 그래?
듀오 하실래요?
듀오하재, 듀오하재. 너 이렇게 표정이 왜 이렇게 어이없어 보이냐?
어, 어이없어서.
야. <laughs>
오케이, 팟짓이 사천 원. 토르비욘 하면 팟찌 무조건 먹을 수 있어. 그냥 오바이트 뿌려놓기만 하면 돼.
저를
부산으로 떠납니다.
여기 앞에다가 탁 포탑 하나 탁 설치해놔. 너 싸워, 싸워. 너는 싸워. 너는 싸워야지. 너랑 토르비욘 포탑이랑 같이 있을 필요가 없어.
그래? 아, 나 파괴된 것 같은데?
앞으로 가 싸워. 싸워. 너 포탑을 신경 쓰지 마.
아니,
설치해놓으면은 싸워. 자리 필.
어떻게 보는 거냐? 오,
딴 걸로 바꿔갈래? 위도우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. 맛 위도우. 오케이.
오케이.
오, 일 대일 필. 아!
아, 아,
아! 상대 위도우만 설정돼. 너는 할 거 한 거야. 어, 왼쪽, 왼쪽 있잖아. 왼쪽 있잖아. 내려가. 가서 잡아.
하고
나이스! 근데 왜 머리를 보고 쏴? 아니면 그냥 대충 쏘는 거야?
머리가 보여?
어?
<laughs>
포션 매우 좋아. 나이스!
아!
아우!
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내려가봤자 할 거 없거든. 피 삼십일이어서.
그래? 아! <laughs> 야, 근데 킬금 딜금이야.
킬금 딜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게임을 이기면서 킬금 딜금이면 너가 잘하고 있는 거거든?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 예?
근데 잘했어도 왜 위도우로 되게 많이 따줬어.
잘했어? 어.
여기는 진짜 토르비욘 저기 위에다. 어.
여기 보기에다가. 오.
하나, 둘.
이야.
이 스킬 딱 쓰고 이 자리랑 싸워.
야.
나이스. 야 포탑 프리드 미쳤다.
야. 아!
설치.
아! 잠깐만.
올렸어 올렸어 올렸어.
올렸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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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올렸어. 오, 잡았어.
야 라인하르트 포탑. 야 자리야 포탑이랑 일 대일 하고 있다.
야, 좋아, 좋아. 좋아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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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자리야 때려 자리야 때려. 포탑이 시선 꺼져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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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야 에임 나이스.
아, 아. 공 언제 쓰는지 딱 말해줘.
어 궁 쓰고 싶을 때 써.
삼 초 전에 말해, 삼 초 전에.
어, 상대 지금 거점 오면 거점에다 뿌려 그냥.
알았어.
너가 여기다가 변기통이라고 생각해. 거점을 왼쪽 뒤에다가 저기에다 설치해라.
<laughs> 꺼져.
왼쪽.
어이?
아, 야, 궁극기 써!
궁 써!
써! 써! 거점에 딱 깔아. 나이스 잘 깔아놨어.
써!
이 스킬 써! 이 스킬 쓰고.
스킬 써, 이 스킬 써, 이 스킬, 이 스킬. 대놓고 쓰고 그냥.
나이스 라인컷 좋았다.
야, 야, 야.
나이스 겐지컷 미쳤다. 토르비욘 캐리 가자.
아! 하나 잡아, 하나 잡아, 하나 잡아, 하나 잡아.
또 클릭 또 클릭 또 클릭. 나이스.
오, 큰 거, 큰 거, 큰 거, 큰 거.
큰 거 엉덩이 큰 거.
아, 아.
아, 나이스. 야 그래도 토르비욘 포탑 시선 진짜 잘 끌어줬어. 와 이게 토르비욘이거든.
이긴 거야?
여기다가 딱 설치해. 여기다. 오 거기다. 아야 솔 잤다.
아, 아, 아.
펴 펴. 거기다 딱 던져.
여기, 여기!
나이스.
아.
좋았다. 야 거기 이제 포탑 프리드 미쳤다.
야, 여기가, 여기가.
봐라.
오, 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길어?
보이지? 시선 잘 끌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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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다 이기죠? 그러면은? 왜냐? 너희는 육, 육 대 칠로 싸우고 있는 거야. 지금 포탑이 있기 때문에. 그 위치 나쁘지 않다 지금.
아,
딱 좋아.
여기.
자리야 또 포탑이랑 싸우고 있어.
<laughs>
자리야도 느끼는 거야. 너보다 저 포탑이 더 세다는 걸. 궁극기 써. 궁, 궁극기 써.
아,
거점이다. 나이스. 궁 잘 썼다. 이번 건 진짜 잘 썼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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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미쳤다. 나이스. 라인한테까지. 이스킬 써. 이스킬 써. 이스킬 써.
이 스킬 써.
뒤에 자리야. 뒤에 자리야.
뒤에 자리야, 뒤, 뒤에, 뒤에.
뒤에 자리야. 뒤에. 나이스.
어.
야, 뒤에 하나 있잖아. 뒤에 하나 있어.
뒤에 아나가 있어?
야 이어폰 안 끼고 있는 나보다 어떻게 위치를 못 찾냐? Q 누르고 써.
Q 누르고, 아, 아, 내려오면 안 되는구나.
아니 너는 왜 여기를 내려오냐? 넌 왜 내려와? 이스킬 써. 아 제발.
아, 쓰고 난 위에 있으란 얘기였구나.
어, 빠른 걸로 바꿔. 트레이서 트레이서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누구보다 빠르게 난 누구보다 빠르게 사기 빠르게 에임 따라가.
아, 야, 잘한다.
뭐 봐야 되겠어?
얘 봐야 돼. 아니야?
할만해. 솜브라 필. 나이스. 솜브라 필이야. 이 층에 솔저 프리 딜. 나이스 판단. 야 미쳤다.
오야.
솔저 볼 수 있겠어? 야 안 죽는다. 솔저 필. 역행 딱 쓰고. 아 나이스 윈스턴.
어, 어,
오케이 좋았다.
어. 어쩐지 혼자.
이 스킬 써서 빨리 가. 왜? 야 이십 분 기다렸는데. 브론즈 현지인 탱커 찾습니다. 일단 현지인 푸검 들어갑니다. 오케이 좋아요. 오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. Let's go.
좋아, 좋아.
Nice. 왕의 길이다.
나 뭐 해야 돼?
토르비욘도 좋고 시메트라도 좋고 메이도 좋아. 여긴 왕의 길은 그냥 다 좋은 맵이야. 정크 갈까? 오케이 정크 가자. 칠회장 사냥꾼은 은밀하게 덫을 놓았습니다. 똑같지?
컷? 나는 방벽 부수는 용인가? 포커싱을 보통 탱커?
정크는 그냥 뭐 보고 쏘면 어차피 안 맞아. 대충 많은 곳에 던져. 그러다 보면 알아서 맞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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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실력을.
야 게임 시작했어. 채팅 치면 안 돼. 가, 가 빨리 가 빨리 가.
<laughs> 가자!
어, 시프트 써서 탁 맞춰.
포트 떠 딱 맞춰. 여기 하나 있겠지?
맥크리 조심하고. 맥크리 시프트 나이스.
얍! 어, 좋아.
오! 야 너 정크를 재능인데 계속 쏴.
좋아. 오케이.
정면에 힘싸움만 도와줘. 계속 쏴. 좌클릭했어. 왼쪽에 루시우가 근데 무한대로 살아있거든?
프리야. 어.
저 루시우 같은 팀 아니야. 적팀이야. 잡아줘야 돼.
하나!
나이스. 야 다 깨워줬다. 둠피스트 기껏 재워놨더니 깨워주는 플레이 좋았고.
아, 저 들어가.
작은 목소리 들어와서 퐁퐁퐁 쏴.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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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.
퐁퐁퐁 쏴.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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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.
야 누구 더 빨봤다. 야 근데 루시우한테 두 명이 죽었어. 저 루시우 왜 뭐야? 궁극기 쓰자. 아이 대놓고? 아!
<laughs> 우와, 이게 파괴되는구나.
어쩌?
<laughs> 아, 어.
더 밟았다. 잡아. 싸 싸. 좌클릭을 싸. 왜 샤프트를 쏘는 거야.
아,
왼쪽으로 빠져. 궁 써 이제. 하나 둘 셋 가자. 캐리할 수 있다.
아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거지. 그 혹시 덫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?
<laughs> 어떤 건데? 어.
쥐도 덫을 저렇게 깔아놓으면 안 밟아.
아, 그래?
어.
아, 근데 밟던데 다.
어, 밟네?
<laughs> 어, <laughs> 봤어?
어? 너무 당연한 곳에 있어서 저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건가?
<laughs> 그럼.
어, 미안합니다. 이거 내가 사과할게.
<laughs>
내가 아직 잘 이해를 못했었어. 어, 여기 안에 들어가서 여기서 써.
안에 들어가서 셋.
하나 둘 셋 써. 왼쪽으로 가.
불러라.
어, 좋아.
왼쪽으로 가.
지금 루트 좋아.
좋아, 좋아.
가는 거야.
나나?
나이스. 아나 하나 잘라주고 됐어. 네 앞에다 더 깔아. 오, 타였어. 여기서 써. 여기서 써. 그냥 써도 돼.
그래? 나 루시우 잡으려고.
저, 저 루시오라도 잡아.
야이.
나이스! 너 죽었네?
이놈의 자식. 어잉?
어, 더, 더 밟았네? 뭐야? 아니, 덫을 대놓고 까네. 다 밟아.
오, 밀었어.
덫 명중률이 나보다 좋은데?
어?
약간 발산 이런 당연하다는 곳에 깔아놓으면은 아, 당연해서 여기엔 덫이 없겠지 라는 생각인 건가?
정크 캐리다. 앞에 보기 바쁘다고? 지금 다 경주마야.
앞에다가 덫 설치해놔보자 그러면.
<laughs> 안 봐, 안 봐. 걸린다.
이거는 말 안 돼.
내가, 내가 봤을 때 걸린다 이거.
아, 이거 말 안, 이거 걸리면 말 안 된다.
어이?
아!
봤어? <laughs> 아, 내 거 파괴됐나봐. 봤어? <laughs> 걸린 거 봤어?
여긴 대체 어디야?
잠깐만.
상식이 파괴되고 있다. 이곳이 정녕 나의 고향 브론즈란 말인가?
<laughs> 야, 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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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나이스 정크랫 좋았다.
오.
호응. 아, 채팅 진짜 없어.
라.
죽어.
<laughs>
라인이 살아있잖아. 위도우 살아있어. 채팅 치지마.
아, 쟤 캐리, 캐리 해줘, 말해줘야 된단 말이야.
누가 캐리했는데?
자리야. 캐리.
내가 꿀자리 알려줄게. 오른쪽 이쪽 저쪽 올라가봐.
오른쪽 이 층.
이런 고지대 플레이가 중요하거든?
오케이, 오케이. 여기다 하나 깔까?
응, 깔고 통통 쏴.
통통 싸. 어, 어디다 모았냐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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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냐?
저기 다 있나봐. 다 갔나봐 벌써.
아니야 아니야, 뒤에 있어. 네 뒤통수 엉덩이 쌌잖아. 위도우 묶어놓은 것만으로도 일 인분이다 지금. 더 밟았네?
어.
야, 잡으러 가봐.
Nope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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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잡으러 가봐. 아 아 아. 나이스 나이스.
아, 좋아.
<laughs> 너가 거점 밟아줘야 돼.
아, 제발.
밟았어 밟았어. 시프트 써 시프트 써. 또 더 밟았네 뒤에. 야, 뒤에 더 밟았네. 잡아. 나이스. 할만한데?
오케이, 좋아. 어.
아, 아 까비.
아깝다. 아, 아깝다. 어, 오, 이야.
어, 더 깔아주고.
발발아, 이 자식아. 오.
또 밟아? 또 밟았어?
발발.
뭐야 이게.
불사장, 불사장치.
덫을 어떻게 저렇게 밟지? 말이 안 돼. 이쯤 되면 고의로 일부러 밟는 거야.
아, 뭐야.
토로 바꿔 토로 바꿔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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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설치. 아니 거기다 설치하면 어떡해.
<laughs> 다시 설치하면 돼, 그지?
어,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.
아!
거기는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
오케이. 내 포탑도 있어. 이야, 이 자식들아.
나이스.
여기다 그냥 깔까?
어, 깔아. 나이스. 이제 결과 보자.
오.
야, 이걸 이겼어.
아.
야, 삼 승 영 패 했어. 너 우리 집에 와서 배치고사 다 봤으면 오 승 영 패 했겠다. 이게 바로 아바타의 효과?
와, 브론즈 강등전이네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여기서 이제 다음 시즌까지 안 한다.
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친구랑 한 배치고사 삼 승 영 패 총 사 승 일 패로 끝이 났고요. 결과는 천오백이십이 점 실버에서 박제한다고 합니다.
음.
다음에 또 와서 여기서 배치고사 볼래?
어, 그치.
오케이, 다음 배치고사도 기대해주시고요. 아이, 그래도 브론즈지 사실.
브론즈라니 색깔이 다르다고.
브론즈 사실상 브론즈 친구 대 저 일 대일 할 건데요. 저는 발로 합니다. 기다려주세요. 어, 이번 거 좀 가능성 있는데? 어야. 어! <laughs> 저기요 브론즈씨, 뭐 발로 해도 이기네요.